자, 오늘 해볼 거는 이 친구 딱밤 때리려고 만들었던 족발내기 플러스 딱밤 내기 해서 만들었던 이제 무과금 이 엄구라를 제가 또 자칭 엄날두씨를 무과금으로 열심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영카로 하니까 지금 전적이 안 좋아. 이기다가도 막 지고 그래. 그래서 스쿼드를 지금 짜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요즘 좋아하는 팀, 네, 토트넘이 빠질 수 없죠. 토트넘 스쿼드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BP가 7억 5천밖에 없기 때문에 네, 한계가 있어요. 자, 일단은 스트라이커에는 당연히 손흥민 들어가고, 근데 여기서부터는 넘사벽이라 가격이 일단은 19 챔스 손흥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인이면 좋은데 케인이 신규 시즌이 또 비싸요. 그렇다고 낮은 시즌 쓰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어. 그래서 대포랑 리네커 요거 중에 하나 가려고 합니다. 대포가 나을 것 같아요. 대포가 조금 더 빠르거든요. 베테랑 제포. 그리고 왼쪽에는 돌아올지도 모르는 우리 베일. 자, 베일을 찐베일 갖다 박고 베테랑 이상 써야 찐베일이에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샤들리가 양발에다가 좀 빠른 편이거든요. 샤들리를 쓸게요. 그나마 쓸만한 게 쟤밖에 없어. 양발에다가 토트넘 선수에서 좀 스피드 좀 있다 싶은 애들은 거의 다가 약발이 하자가 있어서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호이에베르 쓰고 싶은데 가격이 좀 비싸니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보아탱을 쓰도록 할게요. 이 무과금 캐릭이다 보니까 지금 BP가 얼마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얘 보아탱 은근히 괜찮아. 얘가 지금 양발에다가 수미까지 겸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요. 자, 라멜라는 제가 후보로 넣을게요. 후보 라멜라. 그리고 수미에는 모드리치 쓰겠습니다. 네. 에릭센이나 뭐 완야마 그리고 로셀소 뭐 이런 애들도 있긴 한데 약간씩 조금씩 다 하자가 있기 때문에 모드리치 보아탱 조합으로 갈게요. 모드리치 호이에베르 조합으로 가고 싶은데 좀 아쉬워요.
자, 그 다음에 센터백은 토트넘 센터백들이 다 느리기 때문에 워커를 센터백으로 쓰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베르통언 새 시즌 나오긴 했어도 약간 조금 느려요. 느리기 때문에 배신자 캠벨을 쓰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좀 더 좋은 시즌이 나오기 전까지는 배신자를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우측에는 오리에를 쓰겠습니다. 자, 오리에 받고, 그 다음에 좌측에는 벤 데이비스 쓸까? 벤 데이비스. 레길론 쓰고 싶은데 레길론이 급여가 안 맞을 것 같아. 자, 데이비스 TV 시즌으로 박을게요. 그 다음에 키퍼는 가사니가 쓸게요. 요리스가 키가 좀 작아. 그리고 하트는 조금 뭔가 애매해. 가사니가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급여가 딱 200 맞죠? 자, 일단 이대로 토트넘 선수 좀 맞출게요. 아, 손흥민은 시즌 높은 거 쓰고 싶지만 아직은 지금 무과금이라 좋은 건 못 써요. 와, 매물이 없어. 와, 매물이 없는데? 일단 대포 사고, 케인을 못 사기 때문에 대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포 매물이 넘친다. 아, 모드리치 아까 3카 맞죠? 3카? 자, 모드리치 3카. 얘는 매물이 굉장히 많네. 보아탱, 케빈 프린스 보아탱. 자, 오카가 가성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양발에다가 그 다음에 라멜라 꼭 사달라고 했으니까 라멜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멜라 매물이 없어 근데. 아, 이 매물이 없는데? 자, 일단은 둘 다 사지 뭐. 어우, 확실히 샤들리가 훨씬 더 비싸구나. 자, 일단 라멜라 구매 걸어놓고 일단은 없으면 없는 대로 자, 구매할게요. 캠벨 사야지. 자, 캠벨은 워커 때문에 3카를 못 쓰네. 자, 캠벨 일단 1카 살게요. 아, 상한가에 나와 있네.
아, 상한카라 좀 후달리긴 한다. 한 1억 5천 정도 생각했었는데 1억 5천 정도에 올려놓고 다른 선수 먼저 좀 살게요. 데이비스도 매물이 없네. 뭐 이렇게 매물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오리에는 시즌 좀 낮은 거 써야 되나? 레길론이나? TV 시즌이 속가가 더 빠르니까 저걸 사도록 할게요. 레길론으로 가겠습니다. 레길론. 레길론 라이브 시즌. 자, 라멜라는 구매가 안 되네. 자, 토트넘 출정식입니다. 왼쪽에 누군데 구매가 안 됐지? 자, 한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아, 맞다. 베일 쓰려고 했는데, 아, 베일을 구매를 안 했다, 참.